Good morning lang.
일어났어요.
Good morning. Jiwon. Kiss mama, kiss. Good morning. Good morning. Ay.
Good morning. 지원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꺼져. 저쪽일까? 야.
신나도 지금 한 3주째 지금 학교를 못 가고 있네요. 그래서 아프다고 그러는데 병명은 없고요. 그냥 시름시름 앓고 그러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그래서 오늘 지금 아침 일찍 나가서 마사지 받고 왔다고 합니다. 필리핀 전통 마사지. 아침 목욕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Yeah.
목욕했어? 아, 덥겠다 애도. 많이 컸어요. 아, 네. 이제 짧아요, 이 다리가. 예전에는 깽깽이 발을 디뎠었는데 지금은 좀
Nag-resign na si Buong Waldis ka.
컸어. 한 번만 얘기해줘봐. 한국무.
저기 한국 무. 저기 아저씨 봐. They stop planting.
그러니까 한국무를 안 심었대요 지금. 장사가 너무 안 돼갖고 깍두기는 당분간 못 하겠네. 예.
So 저기 they supply before they are supplying another place. 지금 no order naman, so they stop na lang.
큰일이다. 이 제니 얘기는 뭐냐면 한국 그 식자재를 심었던 농부가 너무 장사가 안 돼갖고 지금 다 팔았다고 그러네요. 아, 심지를 않았다고 합니다. 그냥 하여튼간에 이래저래 다들 도와주질 않네요. 한국인들이 다 빠져나가니까 한국에 그리고 식당들이 없어지니까 한국 재료들도 더 이상 안 만드는 것 같아요.
Video video.
네, 좋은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어저께도 참 안 좋은 소식, 앙헬레스에서 살고 있는 우리 지인과 통화를 했는데 그때 알게 된 친구들이죠. 뭐 마닐라도 그렇고 안 좋은 소식에 참 기분이 어제 오늘 안 좋네요. 거기다가 제 몸 컨디션도 안 좋고 그러니까 더 기분이 축 처집니다. 저의 입장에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제 외국도 많이 나가보고 호주에서도 꽤 오래 살아보고 필리핀에서도 이제 살 만큼 살아봤죠. 총 한 9년 전인가 왔다가 다시 한국 갔다가 다시 들어왔으니까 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필리핀에 산다는 거, 후진국, 그러니까 후진국이라고 뭐 하지만은 저개발 도상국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간에 뭐 가난한 나라에 살다 보니까 여기 뜻대로 안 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서 한 지금 4년, 그리고 옛날에 1년 이렇게 살아본 결과, 예. 아니 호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호주에서는 노동일이라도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는데 이곳에서는 아예 없잖아요, 그런 게. 그러니까 또 먹고 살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어차피 이방인으로 산다는 거는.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 이곳에서 만만하다고 생각하셔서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경험이 있더라도 뜻대로 안 되는 게 이곳인 것 같아요. 요즘에도 또 그런 것 같습니다. 왜 이런 생각을 자꾸 하냐면은 장사가 한 일주일 됐다, 일주일 안 됐다가 일주 됐다가 일주 안 됐다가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월급날만 좀 장사가 되고 평일날은 너무 안 되니까 뭐 그렇다고 장사가 안 되는 날이라고 하더라도 나가는 돈은 꾸준히 나가다 보니까 이 대중이 없는 것 같아요. 돈 씀씀이에 대한. 거기다가 저같이 이제 좀 몸이라도 조금 아프면은 목돈이 훅 들어가니까 그게 큰 돈은 아니에요. 한 번에 나가면 한 20만 원, 30만 원 정도 나가는데 그것도 큰 돈이 되네요, 여기서는. 그러다 보면 통장 잔고는 점점 점점 줄어들고 마음은 답답하죠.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한국에 들어와서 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국 들어가면 뭐 할 겁니까? 나이 먹어서 써주는 사람도 없고.
의료보험을 거기 내자고 하더라도 거기서 2, 30만 원을 내야 되니까 제가 알아보니까 뭐 한 10만 원 정도 낸다고 그러네요. 저희 같은 경우 수입이 없으니까. 거기 뭐 하고 뭐 하고 의료보험도 내고 그러다 보면 그 돈이 다 그 돈이더라고요. 여기는 의료보험 없이 30만 원이 나가지만 거기는 의료보험을 내고 이래저래 하다 보면 그 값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거기 가가지고 그 좀 의료다운 의료를 좀 받으려고 하면은 어차피 거기도 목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비슷한 거죠. 중요한 거는 수입이 거기나 여기나 없는 건 다 마찬가지입니다. 나이 든 사람들은. 그리고 적은 돈 갖고 뭔가 편하게 살 것 같은데, 아끼고 아끼고 한국보다 못 살고 있지만은 또 들어가는 돈들은 한국 못지않게 돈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우리 제시카도 돈 벌고 제니도 돈을 벌고 이렇게 하지만은 아무래도 들어오는 수입이 한국 많지는 않죠. 그래서 이 동남아시아에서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한국에서 연금이 나오거나 수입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와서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직 먹고 살기 힘들고 처자식도 있는데 이 세상을 뜨려고 하는 분들이 이 교민들에서 가끔가다 한 번씩 보여요. 오죽했으면 그렇게 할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어봅니다. 그래도 한국은 뭐 주위 일거리라도 하루 일당제비라도 나가는 일이 있어서 주머니 좀 목돈도 챙기고 그러는데 여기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저 이제 먹고 사는 정도? 근데 거기다가 이제 경기가 좀 안 좋아져 버리면은 그것도 힘들죠. 지금 또 이제 9월달 접어들고 나서부터는 또 크리스마스 돈을 절약한다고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안 한다고 그러네요. 지금 이 시점에 또. 한 저번 달에는 장사가 좀 됐었는데 제가 요번에 아프고 나서 병원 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그게 한 200만 원이 후딱 나가더라고요. 200만 원까지는 아니지만 한 150만 원이 후딱 나가버리더라고요. 약값에 뭐 병원 진찰비에 검사비에 하다 보니까. 그래도 그게 한국에서 의료보험 내고 병원에 다니는 것보다는 싸게 먹히는 것 같아요. 뭐 의료 수준은 떨어지더라도 달달이 의료보험 내가지고 뭐 10만 원씩만 내더라도 한 달이면 100만 원인데 거기다 약값도 하고 의료 저기 뭐 청구하다 보면은 그 돈이 그 돈인 것 같아요. 하여간에 그 필리핀에 와서 살아볼까, 한국에서 잘 안 되니까 필리핀에서 살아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동남아 어디든 마찬가지고요. 그래도 손 벌릴 수 있는 한국이 더 낫지, 여기서는 전혀 그런 복지시설이 없으니까 그게 참 답답하죠. 장사가 안 되면은 뭐 손이라도 벌릴 수 있는 정부라도 있으니까 한국은. <clears throat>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또 하도 답답해가지고 지금 카메라 켜봤어요. 말로는 뭐 자기는 뭐 그걸 괜찮다고들 하는데, 많은 분들이 한국으로 돌아가셨고, 지금 또 한국 이 다바오에서도 한식당 하시는 분이 하나 문 닫고 사업도 문 닫고 지금 한국으로 돌아갈까 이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진짜 최악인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한국은 어떤지는 몰라. 한국도 뭐 비슷하죠. 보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한국도 복잡하고 머리 아프겠던데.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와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한국에 돌아갈까 생각도 했는데, 지금 가서 뭐 이 나이에 일 받아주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이제는 제가 뭐 한국에 손을 벌릴 수 있는 부모님이라든가 형제가 없으니까 가기도 참 뭐해요. 지금 가서 뭐 하겠습니까? 남들 짐이나 되는 것밖에 없죠, 친인척들. 그래서 이래 저래 신세 한탄 하려고 카메라 한번 켜봤습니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뭐 경기가 안 좋으니까 가게를 안 한다는데, 그게 한 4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일단 자본력이 많이 떨어지네요. 뭐 가게를 새로 연다는 거는 거의 물 건너 간 것 같고, 남은 돈 갖고 이걸 어떻게 키워볼 생각을 해봐야죠. 그래서 제니하고도 어저께 같이 좀 쭉 이야기를 해봤어요. 그러면서 뭐 지인하고도 얘기를 해보고, 저희 가게가 장사가 될 것 같으면서 안 되는 게 이 방법적인 논이 자꾸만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방법의 마케팅이 필요한 건지 이래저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연구를 계속 해보고 있고, 지금 다른 사람들한테 다 물어보니까 배달비라든가 가격은 적당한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괜찮은데 중요한 거는 지금 필리핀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지금도 뭐 보홀이라든가 세부, 마닐라에 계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국 손님들이 거의 안 들어온다고 그러네요.
다들 힘들다고 지금 어저께인가 어떤 분이 좀 뭐 도움을 받고 싶다고 전화가 오셨길래 뭐 만나게 됐는데 안 왔더라고요. 근데 그분 얘기 들어보니까 세부에 계신 분인데 그 문을 닫았다고 하네요. 제가 그분한테 죄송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손을 벌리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뭐 돈을 빌려달라 뭐. 그래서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그분한테도 얘기한 게, 제가 잠깐 잠깐 상담해 드리는 거는 괜찮겠지만은 차를 몰고 어디 가서 뭐를 알아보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희도 청구를 받아야 된다. 왜 그러면 저도 장사를 하는 사람이고 그 일로 인해서 장사를 못하게 되니까 일당을 받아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조금 섭했던 모양인지 연락을 안 오네요. 오늘 어저께 들어온다고 하셨는데 안 들어오셨어요. 그거 뭐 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도 장사를 하고 하루에 몇천 페소라도 벌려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니까 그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유튜버라고 해서 뭐 보기 좋은 점만 보이니까 잘 사는 것 같이 보이지만 안 그래요. 저도 여기서 아둥바둥 합니다. 지금 물 밑에 가라져 있는 저희 몸은 진짜 발버둥을 치고 있는 거예요, 같이. 그래서 저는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뭐 간단히 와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 얘기 저 얘기 하는 거는 큰 문제는 아니겠지만, 뭐 픽업을 하고 뭐를 하고 뭐를 하고 이런 것들은 저희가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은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 다바오가 세부라든가 이런 데보다 면적이 더 커요. 그래서 차 움직이려고 하더라도 기름값도 많이 들고, 그리고 여기서 공항까지 나가는데 1시간 반, 도심에서는 한 40분 정도 걸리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하면 제가 일당을 안 받고는 일하기가 힘들어요. 그렇다고 일당이라고 해서 뭐 제대로 다 받는 건 아니고 기름값 플러스 저희가 하루 매출액 정도만 받으니까 그렇게 감안하시고, 그러면 언제든지 저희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막연하게 와가지고 도와달라는 것보다도 그렇게 하시는 게 서로들 깨끗하게 일 처리하는 거고, 저희가 공짜로 도와드린다고 해도 욕을 먹는 게 이쪽 바닥인 것 같아요. 전문가도 아닌데 돈을 바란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은 애초에 연락을 하지 마시고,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분명히 도와드려요. 와가지고 오셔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는 거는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그런데 뭐 와가지고 차 좀 빌려서 같이 쓰자, 어디 좀 가자, 누구를 찾아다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저도 제 시간을 많이 버려야 되니까 이해하셨으면 감사드리고요. 아유, 참, 저의 기분과는 다르게 날씨는 참 맑네요. 좋네요.
아, 핸드폰 갖고 놀아. 아, 고장난 핸드폰 하나 줬어. 그러면 우리 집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핸드폰이 있네.
No, no, hulog ka.
이 제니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애가 사준 핸드폰인데 벌써 9년? 8년 됐네, 8년. 완전히 모니터가 맛이 가갖고.
Panda, panda, panda. Mana? Flex. <laughs>
<laughs> 어? 완전히 머리꽂이 묶었네. 밥 먹고 있어요. 맛있어?
맛있지?
두상이 이쁜 것 같아, 지훈이.
Sa mutakilid lagi na siya yang iya na ba ilugba oh.